예, 지금 보이는 부분이 이렇게 이제 싱크대 위에, 싱크대 위에 이렇게 싱크대 그, 아, 위에와 벽 사이에 물이 많이 새, 샌 흔적이죠. 지금도 이제 계속 새고 있는 듯 보이죠. 마르지는 않은 것 같고. 예, 이렇게 하고 여기는 이제 주방 쪽에서 본 내용이고, 여기는 이제 큰 방 쪽에서, 큰 방 쪽에서 이렇게 보면은 예전에 이런 게 없었죠?
아, 그러니까 네, 예전에는 딱 그래서 요만큼만 있었거든요.
어, 없었던 거죠? 예.
근데 이게 점점 더 심해져서 지금 여기까지 내려온 거거든요.
아, 그래. 아, 점점 심해지고.
네.
지금 이게 천장이 이렇게 이제 상당히 넓은 부분 한 오분의 일쯤은 이렇게 이제 물이, 예, 샌 흔적이 있습니다. 이 흔적이, 어, 이 층에서 새는 건지 어디 이제 원인을 정확하게 진단을 해야, 아, 고칠 수 있을 것 같고, 밖에는, 밖에는 흔적이 없네.
네.
어, 여기 이제 베란다 쪽에는 흔적이 없어요. 없어. 어, 이렇게 됐고. 그래서 이제 벽 쪽이나 창문 쪽에서가 아니고 여기가 이백사 호고 저쪽이 이백오 호일 텐데 그 사이 이백오 호는 알아본 적은 없죠?
네, 그냥 지금 여기서 시작해서 이렇게 가서 지금 이렇게, 네, 이렇게 지금 내려온 거거든요.
어. 아, 여기, 여기서 시작해서 어허, 여기서 시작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침대에 있는 데까지 이렇게 물기운이 쭉 내려와 있어요. 아, 일단은 이제 이걸 전문가한테 좀 이 사진을, 영상을 보내서 자문을 받은 다음에 어디가 새는지 확인해서 고쳐야 되겠습니다.